아, 그렇지.
여러분 안녕.
Bom dia.
자, 새로운 포르투갈, 포르투 아침이 밝았습니다.
왜 웃어? <laughs> 내가 bom dia 하는 거 처음 들어봐?
<laughs> 지금 저희가 여기가 관광지가 아니야. 진짜 그냥 동네인데 지금 제가 너무나 대놓고 <laughs> 카메라를 이렇게 쫙 뻗고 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나를 너무 이상하게 보는데 좀 부끄럽습니다. 아무튼 뭐 저는 유튜버니까요. 오늘 저희는 이제 포르투에서 일주일간 있잖아요. 포르투갈 일주일간 있는데 우리 너무 죽 때리고 있었어. 그래서 오늘 하루만큼은 포르토에서 가볍게 갈 수 있는 근교 도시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오래 계시는 분들은 얘들 다 보면 좀 엉덩이 근질근질 지겹잖아. 커피 한 잔 마시러 가는 그런 기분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
네요. 오늘 가는 데는 포르토에서 진짜 쉽게 갈 수 있는 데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뭐 쉽지 않으면 저희가 가겠습니까? 또 파란불. 오늘 왜 이렇게 재수가 좋지? 연속 계속 파란불 걸리는데? 1시간 넘게 서 있었어요. 안 되겠다. 포르투갈 못 살겠다. 아, 여기 저희 단골 카페가 나왔는데, 아, 벌써부터 빵 냄새가 너무 좋아.
냄새.
여기 커피도 맛있고 디저트도 진짜 맛있거든요. 먹고 하면 안 돼?
안 돼. 오늘 시간 없어. 우리 가서 먹을 거. 우리 그 커피 마시러 가는 거야. No, no, no.
아, 저희가 진짜 맛있는데.
커피는 우리 거기서 마시는 거야.
저기 가시면 <laughs> 저희가 남겨놓은 저희 흔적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미션이야. 포르투 오시는 분들 <laughs> 플펭의 흔적을 찾아라. 아, 이 동네가 좋아. 완전 로컬이어가지고 한가하고.
뭐 많아, 여기가.
오늘도 사람이 엄청 많은 상벤토.
Certainly, certainly, many.
자, 이제 우리가 아베이로를 가는데 아베이로는 기차표를 따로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기차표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자판기를 찾아라. 어?
이거 맞아.
English.
Buy ticket U-Bahn Porto. Line over ever 저거야. Line over Aveiro.
맞네. 아베이로. 우린 그냥 normal이야.
Normal ticket.
하프는 뭔가 어리거나 어르신이겠지?
세 번째. Normal.
자, 요렇게 생겼네요. 됐어. 이거는 지역열차라서 좌석이 아니에요. 그래서 탑니다, 일단. 아, 간식을 안 사갖고 다 좀 아쉽네. 기차 여행은 간식이 핵심인데.
우리 지금 가는 여행이 무슨 여행인지 알아? 커피 and 간식 여행이야.
커피 마시러. <laughs>
거기서 간식을 먹어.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걸 가져왔네. 혜순아. 여기 봐.
지금 똑같네?
모든 기차 지나간 사람들이 다 보는데?
학생이 많아.
학교 있나 봐. 와, 사람 엄청 많네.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여기 아베이로 인구 되게 많나 봐.
와.
깜짝이야. 사람이 엄청 많고 학생들이 엄청나네요. 학생들이. 와, 예쁘다.
아, 우리 여자.
오, 아베이로 도착.
이게 아이콘이야. 이게 사람 다 여기서 찍자, 사진.
와, 이거 예쁘다. 지중해 해변에 있는 건물 느낌? 하얀색에 파란색.
이쁘네,
그 아베이로 역이 종점이네. 그래가지고 찾기가 되게 쉬워. 뭐 놓칠 일이 없어. 종점이니까. 근데 우리 여기 왜 왔어? 우리 커피 마시러 왔어요, 여러분.
커피 마시러 왔지?
모닝 커피 마시러 왔어.
모닝 커피 마시러 갈 거야.
내가 아직도 커피를 안 먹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해롱해롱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가다가 그냥 예뻐 보이는 카페 바로 들어가겠다.
이 포르투갈의 중소도시들의 그 특징이 옛날에 왔을 때 느꼈는데, 오면 도시가 좀 이렇게 죽어 있다는 활력이 떨어졌나나?
예.
활기가.
가족, 애기들도 다 자기 몫을 해.
바꿔봐야지.
아, 너무 귀여운 가족이다.
바꿔봐야지.
아, 요 카페도 좋은데, 자기야? 뭐 메디아루나 이런 거 팔 것 같아, 여기는 느낌이.
맞아, 맞아, 맞아. 커피 메디아루나.
아, 동네 담배빵.
라떼하고 메디아루나 먹자.
동네 담배빵 좋아해요, 제가.
뒤에 키스도 있네. 나 키스 먹을게.
끼세 된다. 끼세 먹을까?
나도 키스 먹을게. Two.
Two.
And this one? Two. Yes. Yeah, that's key.
여기 스프도 많이 먹고 여기 약간 동네 사랑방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그치?
Can I have orange juice?
Two, two.
Two orange juice? Yes, please.
Two sumo de naranja. 이게 무슨 뜻인지는 안 물어봤어, 사실. 근데 뭐 이렇게 치킨 같아.
몰라. 그냥 먹어.
치킨하고 vegetable 같은 느낌인데? 맛있어? 맛있다. 아까 보셨죠? 이거 막 짜준 주스여가지고 양 진짜 많이 주네.
나 계산해 볼게. 4유로, 5유로, 1유로, 10유로 생각합니다. 한 사람에 10유로.
아니야, 커피는 1유로 넘지. 여기 동네 할머니들이 다 있잖아. 그 말은 뭐야? 이 집이 동네 맛집이다.
싸고 맛있다.
싸고 맛있다. 저기 전통 과자가 있는데, 아, 저거는 지금 하나 먹어볼까 고민이야. 아베이로는 특별하게 이 ovos mole인데 똑같이 계란 노른자로 하긴 하는데 이거는 뭐 종이로 싼 거래요. 이거 궁금해서 한 개 먹어봐야 되겠어. Obrigada.
이거 어떻게 불러?
Ovos mole. Ovo mole. 여기 전통 간식이라 그러거든요. 나따랑은 조금 다르대요.
아, 안에 저기 노란자 있어.
계란을 쪄가지고 반숙을 해가지고 거기다 흰 설탕을 섞어서 먹는 맛이야. 와, 계란 비린내가 확 나는데?
비린내 확 올라오는데?
계산해야지 이제. 얼마 이상 하십니까?
저 20유로. 자, 얼마 넣을까? 담당.
26. 14.5유로.
미쳤네.
미친 거 아니야?
Obrigado, obrigado.
Obrigada. 가격 미쳤네.
미쳤지? 어떤,
끼세가 2.7유로밖에 안 했다. 와, 그 끼세 미쳤다. 진짜 맛있던데.
내가,
나 이따 가다 끼세 한 번 더 먹을래.
나도, 내,
<laughs> 더 먹고 가자. 아베이로는 작은 도시잖아.
그렇지.
그래서 저희가 사실 오늘 이슈도 없고요. 딱히. 뭐 없어.
없어.
<laughs> 저희의 그냥 오늘 의식의 흐름을 따라서 같이 <laughs> 여행을 해보시죠.
여기 커피 마시러 온 거야.
잠깐 걷자마자 운하가 나타났네요.
뭐.
이 아베이로가 그 포르투갈의 베네치아 아닙니까? 베네치아 맞아 아니야? 왜 포르투 베네치아 아니야? 이게 아베이로의 명물 운하예요. 저렇게 곤돌라도 타실 수 있고 그 포토존인 폰테 다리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포토존이야? 저 무당존인데, 무당존?
<laughs> 저기 성황당 <laughs>
포르투갈 시골에 와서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문화를 만나다니.
그 있잖아, 시골에 이렇게 나무 하나씩 성황당 나무 <laughs> 같은 느낌의 그 보통 소원 빌려고 이게 자물쇠 걸잖아. 근데 우리 사랑 영원히 자물쇠 걸듯이 여기 뭐 벤지하고 누구의 사랑 영원히 자물쇠 대신 이런 거. 이 처리하기는 좀 쉽겠네, 자물쇠보다.
이게 이제 우리나라의 그 <laughs> 전통, 우리나라 전통 주술문화 뿌리를 같이 두고 있네, 여기가.
<laughs> 그러니까 뭔가 한해 그 한국의 한도 같이 느낄 수 있는.
야, 그러니까 이래서 바다를 만나는 거야. 근데
아, 여기로 가서 금방 가면은 대서양 만나는 거예요.
운하가 길지가 않아. 되게 짧아. 아, 좋네, 분위기.
되게 한적하다. 한적한. 저기는 뭐 대학교 도서관 같은 느낌인데?
여기 대학 있나 한번 내가 검색해 볼게.
아, 대학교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아까 학생들 내린 거 봤지? 그 정도 내리려면은 진짜 대학교 있어야 돼. <laughs> 정말 깜짝 놀랐어. 학생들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다 수업하러 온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저기 에스컬레이터 저기가 되게 큰 쇼핑몰이야. 저쪽 한번 가보자. 아니, 아까도 쇼핑몰 지금 2개 나왔잖아. 또 나올 일이야?
또 나왔네.
이 동네 사람 쇼핑 되게 좋아하나 봐. 잘 해놨다.
아니야, 잘 해놨네.
오히려 약간 좀 부촌 느낌, <laughs> 좀 돈 있는 느낌인데 오히려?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 느낌인데 건물이?
쾌적하게 좋네, 쾌적하고 도시가. 우와, 아울렛이 크다.
아울렛 되게 크네. 뭐 살 거 없어?
아울렛 되게 크네.
<laughs> 뭐 살 거 없어? 그 신기한 거는 오히려 포르토보다 더 좀 뭐랄까 좀 에너지가 어려. 좀 더 영한 분위기야.
내가 그 이야기하고서 생각하고서 여기가 훨씬 영해, 여기가.
포르토는 우리 동네는 우리가 좋아하는 브리티시 카페 말고는 다 할아버지 할머니셨거든?
저 할머니.
길에. 근데 여기가 오히려 훨씬 활기차.
활기차네. 여기 약간 세게드 같네. 헝가리 세게드. 약간 활기차네.
맞아. 되게 깨끗하고 활기찬데?
자, 오랜만에 화장실 방송하는 거 나갑니다. 화장실 방송. 여기 쇼핑 화장실 무료다. 굉장히 크다, 깨끗하다. 화장실 포인트 다 됐으니까 이제 카푸치노 먹으러 가자.
먹어야지.
응, 갑시다.
갑시다.
와, 근데 저 곤돌라 되게 빨라. 모터야, 모터. 운치가 좀 없네. 요식행이다. <laughs> 뭔가 도시를 꾸미기 위한 요식행이다.
뭐라도 하나 포인트가 있어야지.
아니, 이제 노래도 좀 하시고 하셔야지.
그런 거 없어.
이태리처럼. 낭만이 없네. <laughs> 올라.
아베이루가 이게 selling할 때, 도시 selling할 때 이 운하를 selling하잖아.
근데 이 운하보다는 이 프리미엄 아울렛을 <laughs> selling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화장실이 무료인 프리미엄 아울렛.
화장실 무료인 프리미엄 아울렛.
<laughs> 여기가 우리가 모르게 우리는 잘 모르지만 혹시 유럽 사람들이 쇼핑하러 오는 데 아니야?
근데 그게 리스본에서 말이 되지.
굳이 아베이로까지?
그지? 여기는 또 어떻게 와, 리스본에서.
포르투갈은 이제 완연한 가을, 이제 낙엽이 막 지고 있어요. 한낮의 기온은 굉장히 뜨겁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상당히 시원한 정도.
시원하지? 24도니까 시원하지.
봐. 여기가 포르투갈의 베네치아라 그랬잖아. 그럼 뭐가 있어야 되지?
베네치아 강 있고 배 있고 그다음에 커피 있고 다 있는데?
카페 베네치아. <laughs> 조금 더 가서 이제 대서양을 한번 만나러 가봅시다. 그럼 이 물은 짠물이야, 싱거운 물이야?
이거는 바닷물을 가지고 운하를 만들었으니까 짠물이겠지?
Aveiro 2024 Capital Portuguesa da Cultura.
포르투갈의 문화수도.
2024년에 포르투갈의 문화수도로 지정이 됐었나 보네.
유럽의 문화수도가 아니라 포르투갈의 문화수도.
포르투갈의, 그치. 아베이로 저건 호텔이지.
4성급이야.
4성급.
그거 되게 좋다, 호텔이.
근데 저거보다 더 좋아 보이는 건 저거야. <laughs> 저거야.
저 뭐야, 저거. 저기 저 뭐야?
저게 훨씬 좋아 보여.
아파트면, 와, 씨.
되게 비싼 아파트야.
이런 아파트네.
와, 되게 좋네, 저기. 아, 여기가 제일 슈퍼 관광지인가 보다. 건물들 이렇게 예쁘게 해놓은 거 보니까.
여기 좋네. 여기 분위기 좋네.
여기
관광지네. 여기는 무조건 포르투 오면 무조건 여기는 와야 돼. 와서 구경하면 해야 돼.
포르투는 오면은 뭐 1시간이면 오시니까 안 올 이유가 없죠. 어제 자기가 찾은 그 블로그에서 여기서 2박 3일 있으셨다는 블로거 있으셨잖아, 한국인. 있을만 하신데?
있을만하네. 있을만하네.
<laughs> 그냥 유유자적하게 한가한 작은 소도시 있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1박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조용히 둘러보고. 크지 않으니까.
포르투 근교 소도시로는 여기는 완전 추천할 만한데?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예쁘다. 좋잖아, 곤돌라 타고.
좋네. Hello. I just walk around.
Later, <laughs> thank you. 야, 이 건물들이 너무 귀여워.
바리카 이거 왜 이렇게 이뻐?
마리카? Casa dos Ovos Moles. Ovos Moles로 상을 이렇게 많이 받았어, 여기. 어? 이렇게 상 많이 받았으면 요건 한번, 이 집은 한번 먹어봐야 돼.
그러면 자기 한번 도전.
한번 도전, 도전.
난 낫다 도전.
낫다. 좋아, 좋아.
카페 너무 이쁘네.
아, 요거는 ovos moles의 요런 버전인가 봐. Nata 버전. Nata 모양. 난 아까 이거 먹었잖아.
와. 저희 이거 먹으면 되겠네. Hello, hello, hola.
Hello, hola.
Can you have a two cafe? Yes, espresso and one nata and
Same? Hola. <laughs> These are all same? All same?
Similar, sí.
아, similar.
ovos moles.
오케이.
자기 이거 먹을 거지?
이거 또 가셨어. <laughs> 너무 바쁘셔. This one and nata one.
Obrigado.
Obrigada.
우리 커피 마신 지 30분 됐나?
<laughs> 거기 가신 지 15분 정도밖에 안 됐어.
아씨. Obrigado.
Obrigada. 아까 거기는 솔직히 좀 그 계란 반숙 비린내가 좀 많이 났어요.
어우.
근데 요거 그래서 내가 좀 자신이 없어갖고 모양이 여기 세 가지인데 다 비슷하대. 그래서 조금 요거 다른 모양으로 시켜봤어요. 그러니까 오픈돼 있으면 비린내가 좀 덜 나지 않을까.
어우. 내가 봤을 땐 실선 같은데. 맛이 똑같이 아까고?
이건 비린내 안 나.
이거 빛나네.
이 디저트하고 그 계란, 찐 계란을 같이 먹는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죠? Nata. Nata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Ovos가 조금 더 계란 맛이 진하기는 해요. Nata는 좀 더 가볍고 커스터드 크림 맛이 좀 단맛이 더 많이 나고.
다니까.
Nata는 여러분 브리테스가 제일 <laughs> 맛있습니다. 근데 이런 포르토 이런 게 너무 달아가지고 항상 이렇게 에스프레소나 tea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맛있다.
그냥 먹긴 좀 많이 달아요.
그리고 하루에 한 개만 먹어야 돼. 너무 달아서.
근데 가게가 너무 예쁘다.
아베이로 오면 여기 꼭 오세요, 이 카페. 진짜 너무 이뻐, 외관이.
이렇게 포르투 관광객이 아무리 폭발했다고는 하지만은 사람이 되게 많잖아. 뭔가 이슈가 있나?
많지, 엄청. 안녕하세요. 포르투갈 역사문화 경제연구가 가브리엘입니다. 결론을 말하면 포르투갈이 최근 3년간 경제 성장이 EU 평균 경제 성장을 훨씬 앞질렀어. 그러니까 어떤 성장이 엄청 빠른 거야. 관광이 엄청 커졌어. 사람들이 엄청 많아. 플러스 포르투갈 요즘 뜨고 있는 게 스타트업 있잖아. 스타트업을 엄청 이제 국가가 전략적으로 유치를 했거든. 그래서 지금 유럽에서 가장 핫한 스타트업을 위한 나라야.
근데 이제 스타트업을 핫하려면 세금적으로 제도적으로 지원이 많이 돼야 되고, 두 번째는 생활 물가가 저렴해야 되잖아.
그렇죠. 물가 저렴하잖아.
물가.
물가는 압도적으로 저렴해.
근데 이제 그 대신에 월세나 이런 그런 게 비싸잖아. 그런 거를 상쇄할 만큼 더 큰 메리트가 있나?
저기 스타트업을 이제 전략적으로 유치하기 위해서 이제 정부에서 이제 제도적으로 그다음에 뭐 세금 혜택이나 제도적으로 엄청나게 이제 뒷받침해주고 있거든. 지금 스타트업이 여기 한 3,500개 있대. 최근 3년 5년에 다 모였대. 그러니까 스타트업이 엄청 많은 거야. 그 자기 유니콘 알지? 유니콘이 된 기업이 7개나 있대. 그쪽으로 이제 엄청나게 많은 그 인재들이 들어오고 있대. 자기 블록체인 알지?
네?
요즘 뭐 블록체인 기술 많이 하잖아. 그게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아는 가상자산들이 거래가 되는 거잖아.
그 블록체인에 관련된 스타트업들 기술이 또 포르투갈의 유럽의 허브야 지금. 유럽의 허브를 통해 그에 관련된 스타트업 기술들이 여기 다 모이고 있는 거야 지금.
오.
그러니까 엄청나게 지금 포르투갈이 우리가 좀 관광에 모자란 나라 생각했었는데 지금 IT나 바이오나 이쪽으로 되게 핫한 거야 스타트업이. 자기 알다시피 여기가 좀 힘들었잖아. 예전에 2010년 초반에 남부 유럽 재정 사태.
남부 유럽 뭐, 그치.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그 외국인들을 투자 유치하기 위한 또 국가에서 계속 이제 그 노력을 했잖아. 그게 이제 뭐 골든 비자로도 했었고. 부작용은 좀 있었지만 어쨌든 이제 외국 사람들에 대한 그게 이제 꼭 부동산뿐만 아니라 이제 외국인 인재, 기업, 뭐 스타트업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이제 했던 것들이 지금 빛을 발하고 있는 거지.
안 가져. 얼마 나왔어?
4.4.
우리 5유로 예상했잖아.
내 예상을
역시 싸다. 여기가 이제 올드 타운 같은 데인가 봐? 그 타파스 같은 거 한두 개 시켜놓고 계속 먹는 거지.
어,
배부르게 먹으면 다음에 못 먹잖아? 굴 한 개 2.5유로.
한 개 2.5.
이렇게 점심에 간단하게.
그렇지.
보통 이제 인스타 핫플은 우산을 걸잖아.
음.
근데 리본을 굉장히 좋아하네, 아베이루가. <laughs> 오늘의 메뉴는 뭐 나오냐면 보통은 빵하고 스프하고 메인 요리에다가 음료 이렇게 주는 게 메뉴 del día더라고 하더라고.
저 음료 별도인가?
아니, 음료도 포함이야.
16유로에 다 포함되는 거네.
저기는 15유로. 오, 여기 또 운하가 있네, 이쪽으로도.
어. 아니, 운하가 이렇게 잘 펴져 있어가지고 운하 따라서 카페 레스토랑이 되게 좋네.
쭉 있네. 그리고 건물들이 다 새로 정비된 것 같아.
좋네.
아, 이 센트럴 카페도 예쁜데?
이 건물이 여기에 아이콘이네.
와, 귀여워.
이 건물 너무 이쁘다.
이 길이 너무 좋다. 참 예쁜 것 같아. 여기 마을은 꼭 무슨 테마파크 같아요.
음.
일부러 꾸며놓은 그냥 사람들 다 저녁에 퇴근할 것 같아. <laughs>
이거 하룻밤 자고 갑시다, 여기서.
자고 가고 싶다 진짜.
<laughs> 진짜 타일이다. 나는 종이를 붙인 줄 알았는데 진짜야, 진짜.
예쁘다. 어쩌다가 여기는 이렇게 타일을 붙이는 문화가 생겼을까? 그냥 페인트를 칠하는 것보다 돈도 많이 들 것 같고. 여기 보면 또 1층하고 2층하고 애매하게 묘하게 다르거든? 근데 되게 신경 쓴 거잖아.
어.
이 mix and match 느낌이야.
그치. 어. 타일이 포르투갈 하면 타일, 타일 하면 포르투갈. 이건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거잖아.
타일이 다 다르거든요, 보면. 타일이 같은 집이 거의 없습니다, 보면. 주문 제작인가? 나 이런 <laughs> 식으로 해주세요.
근데 타일을 붙이면 추가 비용이잖아.
그렇지.
페인트만 칠하면 되는데 타일이 되게 비싸더라고, 그때 보니까.
타일 비싸지. 뭐 지중해하고 포르투갈 섞어놓은 느낌이야.
대서양과 지중해를 섞어 놓은 느낌이지.
<laughs> 맞아.
자기야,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laughs> 다 아이스크림을 드시고 계신데?
배불리 못 먹겠어.
자, 여기가 먹자 골목이었습니다. 아, 저기 줄 서 있는 거 뭐겠어? 유럽에서 줄 서 있으면 아이스크림이다. 다 아이스크림 드시고 계시잖아요? 아이스크림 참 좋아해.
은근 골목길이 크네.
그러니까 이게 꼬불꼬불 뭐가 되게 많다, 안에. 지금 거의 이제 저희가 구글 맵을 안 보고 있어요. 지금 <laughs> 동서남북을 잊어버렸어요.
내가 길 잃어버렸어. 여기 어디야?
그냥 막 걸어가고 있는데 또 이 골목 예쁘니까 가볼까?
여기 어디야 또 여기는?
이 개성 있는 에코백들.
대통령궁.
와, 엽서 하나 사야 되겠다. 여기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뻐. 사고 싶어. Credit card is okay?
Minimum is €5.
<laughs>
50 euro is okay?
Yeah,
<laughs>
it is what it is.
이제부터
죄송하지만 sorry.
No, it's okay. I will accept the credit card.
Between us.
Yeah.
<laughs> Obrigada, obrigada.
어디 가자.
Have a nice day.
야, 이게 이제 쭉 이렇게 하면 이제 아대 연결돼 있잖아. 아대가 종합대인데.
야, 요 가게도 너무 예쁘다. 이 아줄레주에다가 레몬 올린 거예요, 그림. 요거 액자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액자 안 하겠지, 뭐. 그지?
가게가 고퀄이네.
이 가게에만 있는 것들이 있네요.
이런 것도 컵도 되게 이쁘다.
이거 설탕통이야. 이게.
아대 상권이네, 아대 상권.
<laughs> 여기서 1km니까 사실 아대 애들은 여기 나와 놀겠네.
이렇게 학교 가거든, 이렇게. 상권 분석이 바로 되네요.
<laughs> 이제 도시의 구조가 좀 머리에 들어오셨나 봐요.
<laughs> 대학 상권, 관광 상권 다 구분됩니다.
<laughs> 여기 포르토도 카페.
그래서
귀여운 것들에. 진짜 너무 사고 싶다.
여기가 소품 가게의 거리네 허브네, 여기가. 그러니까 액자, 이 정도 액자로만 해도
여기 노트 자국이 있잖아요. 저거를 누가 sweet한 거야. 제 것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아까 저쪽 길이 좀 카페 레스토랑의 거리였다면은 이쪽은 좀 소품샵, 뭐 아트.
아트, 소품.
전에 아비에로 내가 사진을 봤거든? 사진은 운하 사진만 있더라고. 근데 운하 사진 너무 안 예쁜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올까 하면 아침 막 오기 싫다 그랬잖아. 오히려 요런 데 사진을 찍어줬으면 올 것 같은데. 좀 컨셉을 잘못 잡으신 것 같아.
그러니까 이 골목길 너무 이쁘지, 이게.
<laughs> 길을 몇 번 잊어버렸는지 몰라. 오다가 그냥 목적을 상실해. 계속 저기 가볼까? 저기 가볼까 해가지고.
가자, 저 부동산 봐야 돼.
아, 부동산. <laughs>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지. 와, 안녕하세요. 포르투갈 역사문화 부동산 일가 가브리엘입니다. 여기가 중소도시예요. 중소도시. 우리가 좀 좋은 집에 살고 싶어.
사진을 보니까 새 아파트네.
좀 커. 84만 유로야.
근데 이게 평이 안 나왔네.
평이 안 나왔어. 근데 좀 크게 보여. 이건 이제 이거는 보니까 딱 27평, 30평 정도 크기잖아.
새 거고.
42만 유로. 만만치 않아. 이건 집이 좋아 보이지?
이거는 T4니까 방이 4개고 좀 단독주택 같은 느낌이거든?
방이 4개. 1, 2층 단독주택이야.
엄청 크네. 이거,
55만 유로. 우리나라 한 27평 될 것 같아. 38만 유로.
38만 유로 정도.
이렇게 되는구나.
여러분 서울보다 싸네 이러시면 안 돼요. 여기 서울하고 비교하면 안 돼요. 여기 서울은 리스본, 포르토, 부산.
이거 시골 도시야.
이 부산에서도 한참 1시간 온 소도시, 소도시. 근데 상당히 비싸다.
상당히 비싸네. 깜짝 놀랐어 지금.
근데 우리가 여기 지금 돌아다녀 보니까 여기가 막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시골이 아니더라고.
아니야, 아니야. 관광도시야. 부다페스트에서 사 그냥. <laughs> 부다페스트 나.
이렇게 아베이로에서 아베이로 집값도 많이 올랐다는 슬픈 소식 전하면서 저희는 하루 잘 놀고 의식의 흐름에 따른 아베이로 여행 이것을 마쳐볼까요?
안녕.
안녕.
이거 올려놓을게 이렇게?
6시 30분이야. 우리 기차는 18분이었어. 왜 안 오는 거야? 여기가 지금 시작점 아니야? 기차?
그치.
아니, 왜 안 오는 거야?
통근 열차니까 시작점이지.
아니 근데 이 버스면은 차가 막혀서 그런다. 지금 기차인데 왜 안 오는 거야?
커피도 한잔 해야 되고, 그리고 화장실도 한번 가야 되고, 그래, 오다가 또 친구 만나서 이야기도 좀 해야 되고.
시간이 6시 45분이에요. 지금 거의 30분 지났는데 플랫폼 사람들 양쪽 플랫폼에 꽉 찼는데 무슨 이유인지 계속 기차가 안 와. 왜 사람들 막 뛰지? 저희도 같이 뛰겠습니다.
So the other train is not coming.
The other train that was going to São Bento stopped.
Going to the yes, São Bento, it's not coming. So everyone's going here.
Yeah.
가자. 아까 그 기차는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안 온대요. 모르겠대요. 여기 애들도. 사람들이 이쪽으로 우르르 와서 저희도 따라왔습니다. 일단 포르투로 가는 게 중요해. 기차는 옮겨 탔는데 7시 11분이에요. 출발할 생각을 안 합니다. 뭔 일인지 여기 있는 사람도 모르는 것 같은 눈치야. 그냥 사람들 다 포기하고 내린 사람도 있고요. 지금 1시간 넘게 서 있었어요. 자리도 없어서. 안 되겠다. 포르투갈 못 살겠다. 헝가리는 시간 잘 지키는데. 지금 시간 7시 16분. 이제 사람들이 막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앉았습니다. 일단 앉았으니까 됐어. 한숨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고 있으면 가 있겠지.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포르투갈 징글징글하네.
포르토 들어왔고 8시 20분이에요. 이제 지하철로 갈아타고 집으로 갑시다. 너무너무 힘든 하루네요.
저기.
아.
포르투갈 징글징글.